야, 그냥 골키 보라니까.
아, 없잖아, 없잖아, 왜 그래?
안녕하세요.
없잖아, 왜 그래?
아, 넌 무조건 달렸는데.
도망가라고요.
죄송합니다.
야, 뒤에.
괜찮아?
괜찮아?
플레이.
재현아 괜찮아? 이제 괜찮아? 좀 나가 있어.
죄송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플레이 플레이 화이팅!
좀만 가라앉히는데.
여기 압박 좀 세졌으니까 나 롱 뿌릴 거다.
롱 뿌리면 나 파업한다.
왼쪽 뒤에.
아, 나이스 나이스.
아유.
아리랑
줄 막혔나 보다. 아, 까비.
아, 미안, 내가
이게 전문용어로 칩슛.
아니,
형제분 아니. 아무리 봐도 아닌데? 아니 아니.
에이.
아니 아니.
가운데. 아니 반대.
빼도 돼.
나이스. 좋았는데?
사이드 열어, 사이드 열어.
와, 바로. 아유, 까비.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위치 잡아주고 위치 잡아주고 위치 잡아주고. 동민 올라가서 상이야 내려.
머리로 막은 거 맞지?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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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앞에 앞에 앞에. 사람 막아야 돼, 사람 막아야 돼.
이게 인필 크로스였는데, 아. 그거 갖다 조직이 출발인 줄 알고.
너 잘했어. 너무 좋다.
그냥 나도 줄 줄 알고.
어, 열정 좋아, 열정 좋아.
아, 왼발이 제대로 맞았으면.
받아줘야지. 나이스. 아, 까비.
앞에. 뒤에 있는 줄 알아.
아니 바로 뛰면
아유, 소리 뒤에 있는 줄 알았다.
미안 미안. 가운데. 나이스. 아, 까비.
아, 미안 미안. 빠르게 빠르게.
뒤에.
아, 미안.
아, 미안. 아, 앞에 꽝 받아야 돼. 오케이.
때려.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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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때려버려.
안 보여 안 보여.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걷어 걷어 그냥 걷어. 쭉 가. 쭉 가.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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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내려와. 에이 에이.
와.
쉬는 것만, 쉬는 것만.
아유.
가자 가자 앞으로.
백.
반대 반대. 온다.
다시 빼야 돼, 다시 빼야 돼, 다시 빼야 돼, 다시 빼야 돼.
아유, 컷.
나이스 패스. 좀 많다. 많다 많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내 발에 안 걸렸다. 간다. 출발! 오른쪽, 오른쪽.
민디가 LA 좋아.
좋아, 좋아. 아, 동건 형 수비 좋아 오늘.
Nice, nice. Nice, 됐다. 돌아.
에이!
Nice 백.
나이스. 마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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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돌아, 돌아, 돌아.
안쪽으로 파면은 못 따라갔어.
잘, 오케이, 가자. 앞에 있어.
헤이.
헤이, 헤이. 아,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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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사이드.
어, 힘들어 이제.
다시 들어와, 다시 들어와, 다시 들어와.
아, 뒤에 있는 줄 몰랐다.
어려, 어려.
아유, 미안, 미안, 미안.
오케이, 오케이.
야, 아까 판다고.
아니, 그거는 다르지.
아니에요?
이건 수비가 안에 있잖아.
아,
형이 몰고 오시면 그치, 봐봐. 이렇게 네가 수비야.
민서 비었다.
안에서 수비가 여기 안쪽에 있으니까 팔 공간이 없잖아.
아, 민서 미안해, 미안해. 아.
아, 나이스 잘
근데 나는 거기서 받았을 때 얘는 아까 네가 중요한 건 수비가 이렇게 있단 말이야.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그냥 뒤로 파야지.
야야, 볼 봐라.
나가서 받는 게 아니라. 그치?
네.
형 뒤에 봐줘야지. 치는 것만.
네.
치는 것만. Nice.
네. 이따가 연락하려 했었어.
Nice.
오케이, 좋아, 좋아. 오른쪽 열어, 오른쪽 열어, 좋아.
마무리해도 돼.
지금 뭐 그냥 운동하고 있어.
쫄지 마, 쫄지 마, 마무리해도 돼.
잘, 오케이.
아, 미안, 미안.
Nice 패스, 1대1.
그 사당쪽 근처인데.
갈겨! 뭐해? 갈겨 그냥.
아, 까비.
네.
아, 너무 골키퍼 출신. 아, 형 그런 거 그냥 공격.
아, 야, 왼발이.
가운데 줘, 가운데 돌아줘, 가운데 돌아줘.
네?
와, 지렸다.
네.
와.
아, 이렇게요? 아니, 왜 그러겠어? 수비 그냥 치는 내 뒤에 있다 올라오는 게 형이 오른쪽 가줘야겠다.
한 명 올라와, 한 명 올라와, 한 명 올라와.
안 되면 백도 돼.
밀어. 가. 열으면 안 돼.
나이스. 아, 수영 잘 봤는데.
자, 민자 한 명씩 물어야 돼. 내가.
오케이.
밀어.
여기 정한이 저기.
여기서 뺏기면 안 되는데.
오.
사람, 사람, 사람. 야! 오른쪽, 오른쪽 66번. 왜 아무도 없어? 왜 아무도 없어?
간다. 때려물어. 가겠나 이거.
앞으로. 아, 미안해. 아,
마무리? 나이스 나이스.
튀어나가.
튀어나가.
오!
임백 2대0이지?
아, 나 못해갖고.
밀었어야 돼 까먹었어.
좋아.
힘 안 했는데.
헤이. 나이스.
야, good. 그렇지. 뒤에 66번.
와, 나이스.
가벼워.
안 뻗네.
나이스.
나이스.
뒤, 뒤, 뒤.
크다.
어이, 어이.
오른쪽 봐줘, 오른쪽. 아, 동건이 형 백업 나이스. 우리 아빠 너무 센데? 나이스.
압박 좋다.
뒤 민성이 뒤에 온다.
나이스 컷.
나이스.
아.
좋아, 좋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니 몸이 안 돼. 가다가.
헤이.
안돼, 안돼.
나이스. 아, 바로. 아, 까비.
와, 나이스 민서.
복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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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복귀.
왼쪽 왼쪽 빈다, 왼쪽 빈다.
너무 좋으라. 어, 신십치.
공 봐야 돼.
내려와 민성아, 네가 수비하면 이제 마틴 올라가. 나이스.
타이 타이.
아, 죄송해요.
까비. 아, 형 생각이.
오.
안돼.
여기 앞에 있어.
66번, 중호야 66번.
나이스 빼고. 뒤에 뒤에 뒤에. 오케이.
오케이.
온다 온다.
한 명.
우리 니가 좀 만나봐.
있어. 아, 발기야.
왼발. 오.
발 맞았다.
아, 모른 척 막은 거라고.
맞은 거 같은데.
어, 괜찮아, 괜찮아. 너의 운명은 괜찮아.
피 안 나면 안 될 거야. 피 안 나고. 내린 거 아니야?
어, 막은 거죠?
어, 너 맞은 거 아니야.
막은 거잖아요.
어, 막은 거야.
시작할게요.
네.
막았으면 됐지.
어, 막은 거지.
와, 저 줄게요. 하나, 둘, 셋, 패스.
어, 나이스. 아, 까비.
아, 이게 발이 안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오른쪽 다시 빠질게. 오케이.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이거 사이드 가. 지금 가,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형 중앙 들어간다. 하나. 중앙만 막아줘. 아이고.
뒤에, 뒤에, 뒤에.
와!
아, 위험했다, 위험했다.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진짜.
빼도 돼, 빼도 돼.
따라가야지 재현아.
가운데 가운데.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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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황희찬이야 황희찬.
JK 아스타 같다.
자 가운데 너무 의미가 없게 있다.
반대볼 반대볼.
안 돼, 안 뛰어?
나준 거야?
에?
아 죄송합니다.
아 그래? 아 코너였어? 어쩐지.
아 미안해 미안해. 아 이게
들어와 들어와.
압박해 압박해 보내줘.
뒤에 66번 66번.
아 자꾸 앞에서 깔짝대는 것 같아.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아 내가
아깝다. 아, 씨.
아 뒤에 뒤에.
해, 앞에 앞에. 이지훈 잡는 줄 알았어.
나이스.
나이스. 반대 반대 반대.
반대 너.
반대 반대 바로. 아 터치 없이 주지 너무 아깝다.
천천히 하자. 1번 뛴다.
예.
발내지 말고 발내지 말고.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잘라야 돼, 잘라야 돼.
오 귀여워.
오!
까비 까비 까비. 아유 좋았는데.
오 철이 괜찮아 괜찮아.
할게요.
이거는
마태형. 좀 올라가야 돼.
사이드 들어줘.
나이스.
예.
가운데 가운데.
헤이.
가운데 가운데 줘야 돼. 가운데 줘야 돼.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숙여 숙여 숙여.
안돼 안돼 지금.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아, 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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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여.
어떤 때려? 쉽길만 쉽길만.
아웃 때.
빠르.
아이고.
우와.
네 오른발. 또 보여줘 또 보여줘. 아 미안해 미안해.
아 까비.
보여줘 너희들.
애매했다 애매했다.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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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이거 뺏어와.
믿어!
열어 오른쪽 열어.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오 나이스 수비.
뒤에 돈다 뒤에 돈다.
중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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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앙. 사이드 오른쪽 오른쪽 하나 오른쪽 하나. 오 깜짝이야.
기호 나가. 형 나가. 정하라. 네, 나가. 정하라. 나가.
맞다.
이게 뭐야? 말도 안 돼.
아 씨발 내가 오늘.
내가 코치 전화번호 해야겠다.
좋다.
나이스.
됐어 됐어 됐어. 반대 다 있다 우리야 다 우리야. 까비 까비 까비.
나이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반대로 오케이. 하나 더 이번에. 뭐야 안 들어왔어? 나 신우랑 진짜 알아갔다.
네, 마지막 아웃 하겠습니다.
아, 이거 오늘 무슨 일이야? 꿈이야. 빼대 빼대. 오, 나이스.
네, 경기 종료하겠습니다.